손수레들. 하루를 마감하고 손수레들이 휴식을 취하는 곳은 일반인들 눈엔 잘 보이지 않는 곳.
손 치우는 거 봐. 구윤아, 너 그렇게 자꾸 못 먹게 손 치우다 또 뜯겨.
예, 여기 다 왔어요. 보관소가 여러 군데예요. 한 내가 갖다 놓는 데가 한 다섯 여섯 군데 됩니다.
꾸벅꾸벅 그냥 아주 그냥 젖소도 하나씩 하나씩.
그러니까.
이렇게 남포동 골목 구석구석에 손수레 보관소가 있다. 지하에도 있고 일, 이 층으로 된 곳도 있으니 손수레 전용 주차장인 셈.
어, 속도가 엄청 빨라.
원재 씨는 매일 밤 각각 정해진 주차장으로 손수레를 끌고 와 주차를 대신해준다.
<laughs> 그, 그지 새끼들 같다. <laughs> 뭐, 그지 새끼도 못 먹는 애들.
얘가 밥 안 먹여 키운 것 같아.
틀린데
그 굶긴 애들 같아.
어떻게 다 외우세요? 다 외우지요.
시간 있으면 갈 생각은 안 하고 그냥.
어디 들어갈 다 자리가 다 있어요. 그래서 이, 이 부루마들 지금 치우는 거예요.
정원아!
그 부루마가 다 단단했다니까.
뭐해, 정원아? 앞으로 콕 처박힐 뻔했잖아.
아무렇게나 쑥 밀어놓고 갈 것.